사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깊어가는 사월입니다. 사 일 남은 사월도 후회 없이 보내시고 오월을 힘차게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변함없이 말씀 앞에서는 큐티 가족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은혜와 도전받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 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 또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멘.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죄를 짓겠다고 마음먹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는 언제나 사소한 하나로부터 시작하고 그 하나하나가 모여 죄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그 하나의 시작은 나태였습니다. 본문은 다윗이 나태와 태만 가운데 유혹에 빠져 인생의 정점에서 추락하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전쟁에 나설 때가 되었을 때 요압은 군대를 이끌고 랍바를 포위했고 다윗은 홀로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습니다. 일 절에 그대로라는 말은 다윗이 얼마나 나태와 태만에 빠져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왕으로서 출정하지 않았다는 것은 사명을 저버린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주님이 맡기신 사명에 나태해졌을 때 유혹이 찾아왔습니다. 내게 맡기신 사명에 나는 과연 충성하고 있습니까? 나태와 태만의 경고등이 들어왔는지를 항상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고 누구인지 알아보도록 지시합니다. 다윗은 저녁이 되기 전에 잠을 잘 정도로 나태하고 왕궁 옥상을 서성일 정도로 무료했습니다. 그때 백성은 전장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전혀 다른 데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알아보면 안 될 일을 알아보게 했습니다. 호기심을 갖고 상상을 하고 상상을 실현하려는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주목하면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그 여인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임을 확인한 후 자신의 침실로 불러들여 동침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그녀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정의와 공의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다윗이 가증한 자가 되었습니다. 과거의 신앙이 현재를 보증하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하나님 앞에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지 않는다면 어김없이 죄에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은폐하기 위해 우리아를 전장에서 서둘러 부릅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려보내고 왕의 음식을 따라 보냅니다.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도록 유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의 간음죄를 어떻게든 감추려 했습니다. 자신의 아기를 우리아의 아기로 속이고자 한 것입니다. 비열하다는 단어가 다윗에게 어울리는 상황이 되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죄는 덮으려 하면 또 다른 죄로 싹을 틔울 뿐입니다. 우리아는 전장의 동료들을 생각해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왕궁문에서 잤습니다. 다윗은 거듭 은폐를 시도하지만 우리아의 충정만 드러날 뿐입니다. 자신만 편히 잘 수 없다는 것이죠. 이방인 출신 우리아의 흠결 없이 깨끗한 충정이 다윗의 어두운 죄를 더욱 짙게 드러내줍니다. 하지만 다윗은 양심이 마비되어 돌이키지 않고 오히려 더 악한 계획을 세우고 맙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다윗의 죄는 나태와 태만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성경은 나태와 태만을 큰 죄라고 하지는 않지만 결국에는 죄의 원인이 되어 하나님의 마음에 아판 자 다윗을 무너뜨렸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충성스럽게 드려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던 그 시간에 가룟 유다에게 있었던 일처럼 사단이 다윗의 마음속에 들어왔음을 보게 됩니다. 주신 사명을 열정을 가지고 감당하지 못하고 홀로 예루살렘에 남아 나태와 태만함에 빠져 있으면 큰일이 난다는 것을 다윗을 통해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 열정을 가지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가는 곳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의 향기를 품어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하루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